물려 있는 것 같은데. 아, 없나. 있다! 잡았어! 아, 용, 용치놀래미! 용치놀래미! 맛있죠, 이거? 자, 병배스입니다. 오늘 남해로 어, 낚시를 하러 왔는데, 오늘 대상어조는 놀래미 한번 잡아보려고 하고 있고요. 어, 이제 물이 지금 들어오는 시간이에요. 사람들이 많고, 어, 낚시 멤버는 고등학교 동창들 나왔습니다. 어, 놀래미 많이 잡아서 병배스 오마카세 야심차게 오늘 준비했는데, 네, 이따 또 요리도 열심히 해볼게요. 자, 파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날씨도 너무 좋고 물색도 좋고 좋습니다. 여러분, 병배스 아까 갯바위에서 하다가 지금 조과가 안 좋아서 한 곳에 잠깐 벽치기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벽을 치면 물고기가 나와요. 이렇게 여기 벽, 벽 같은데 그냥 굴 같은 게 있어갖고, 네. 자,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이런, 이런 데는 좀 낚시하실 때 조심해서 꼭, 저 지금 안전 좀 신발 좀 괜찮거든요, 이거. 네, 살짝 넣어. 어쨌든 시작해볼게요. 네. 넣어서 하나 쳐주고 다 약 올려줘. 잡은 것 같아. 와, 쏨뱅인데 이것도 다 큰 거라. 자, 여기, 여기 해볼게요. 하나 안 치고 팽팽하게 해주고 살살 약 올려야 돼. 이제 벽을 공략해야 돼, 벽. 어, 저기 위에서 해도 돼. 여기서 해도 되고. 벽에 붙여. 붙여서 고패질 해줘.
아,
살살살. 잡았어. 어, 사이즈 좋다. 아니네, 애기네. 에이씨, 애, 애솜뱅이 먹을만한가 이것도? 쏨뱅이가 원래 사실 그렇게 크지가 않아. 쏨뱅이 뭐 금지체장도 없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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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명 일단 넣어놓을까? 넣, 쌓아놓고서 이따 큰 것만 골라서 먹자. 그러면 당구 호구라 이렇게 고패질 해줘. 살살살.
잡았어.
어, 뭐야, 쟤 또 잡았어.
<laughs>
아니 병배 이거 풀어주지 말고 여기다 어항에다 담아놔줘.
아, 어, 어, 넣고 있어요 지금 어항에서. 있어요.
아, 이거 넣자.
이거 오늘 오늘 오, 병배스 오마카세는 쏨뱅이 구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구워 먹자.
그래요.
이게 쏘면 아픈가?
예, 부을 수도 있어요.
어디 어, 어 어디가 쏘는 거? 어디로 쏘는 거?
지느러미.
아.
살살살살. 어, 기계 입질 와. 어, 네, 너무 작다.
왼쪽으로?
어. 그래서, 오, 크다. 오, 아, 별로 안 크네. 큰 줄 알았네. 자, 이건 살려주, 살려줘야지. 하나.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 벽치기가 초보자들도 충분히 편하게 할 수 있는 낚시라 좋은 것 같아요. 어, 형 입질 안 돼? 네, 물고 있습니다. 예, <laughs> 진짜 애기네. 애기, 애기 쏨뱅이 나왔어요. 애기 쏨뱅이. 애썸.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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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주세요. 저 미끼 또 써야 돼요. 아, 큰 쏨뱅이 좀 잡혔으면 좋겠는데 먹을만한 거. 아, 잡았어요. 네, 물은 거였어요. 어, 사이즈 괜찮은데 이거? 와, 왕쏨뱅이. 응? 어, 패통발. 오, 사이즈 괜찮다. 와, 와. 네, 먹을만하네 이것도. 잘 잡으시네요. 자, 여러분, 병배스 서상항 벽치기인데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맨님. 이만큼 잡았습니다. 쏨뱅이 이만큼 잡았어요. 아, 이거 이건 구워 먹자.
오, 많이 잡았다. 좋지.
많이 잡았네.
네. <laughs>
이 고기가 매운탕 하면 아주 맛있는 고기.
아, 그래요? 매운탕 끓여 먹어야 돼. 매운탕 거리, 매운탕 맛있다고 합니다, 이거. 아까 갯바위에 잡은 용치놀래미 한 마리 있고, 남아에서 쏨뱅이인데, 아이고, 근데 새끼들 살려주, 살려주자. 새끼들.
셰프님 오늘 잡은 쏨뱅이 요리하고 있는데 비주얼 좀 볼까요 한번?
네.
어우야, 쏨뱅이 구이.
장난 아니죠?
네, 볼락 구이가 맛있는지 쏨뱅이 구이가 맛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손 한번 뒤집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쏨뱅이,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진짜 맛있겠다.
자.
쏨뱅이 구이 기름 안 떨어지나요 지금?
아직, 아직 그 단계 아닙니다.
아, 그렇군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laughs>
쏨뱅이 구이 이따가 병배스 오마카세 오늘 일 일 주방장님이에요. 지금 제가 고용했어요. 맛있게 잘 구워지고 있네요.